안녕하세요. 갱생TV의 갱생입니다. 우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본격 갱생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설명 길게 없이 바로 얼마나 결과가 나타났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18일 날 91.4kg에서 한 달 동안 간헐적 단식과 저탄고지 다이어트로 몸무게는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러 가시자. 공개하기 전에 사실 30일 동안 계속 한 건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과식을 <laughs> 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식탐이 좀 많습니다. 네. 딱 한 달 된 날짜 7월 18일입니다. 몸이 가벼워진 기분이에요. 한 달 동안 13kg을 이제 감량을 했는데요. 식단은 주로 아침에는 이제 방탄커피, 코코넛 오일이랑 버터를 이렇게 커피에 거품을 내서 먹는 방탄커피를 주로 마셨고요. 저녁에는 주로 베이컨, 버터에 볶은 계란 후라이, 미역국, 김치찌개, 주로 탄수화물이 없는 것들로 식단을 했습니다. 도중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정말 마음껏 과식도 하고 과음을 했습니다. 워낙 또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고 식성이 엄청나다 보니까 탄수화물이 먹고 싶잖아요. 진짜 이거 한 달 동안 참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체중계로는 정확한 측정이 조금 어렵잖아요. 몸무게만 나와 있기 때문에 한 달이 되던 7월 18일 날 영상의 몸무게는 주말이다 보니까 문을 닫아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하는 시점인 월요일입니다. 갔다 왔는데 몸무게가 더 많이 빠졌습니다. 인바디를 보여드리면서 얼마만큼 이 한 달 동안 변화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보러 한번 가시죠. 고! 체중 91.4kg, 체지방은 30.5kg. 체중 77.6kg, 체지방 23.3kg.
이렇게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다른 이렇게 유튜버님들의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이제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식탐이 많은 저는 이 다이어트가 저에게는 잘 맞지만 개개인마다 또 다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찾다 보니까 호불호가 나뉘어지더라고요. 우리 그래도 시청자님들께서는 나에게 맞는 건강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굽네치킨 오리지널이 탄수화물이 3g이라고요? 오늘은 이거다!